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예쁜 공주 드레스를 한번, 우아한 드레스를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멋진 드레스입니다. 허리가 잘록한 개미허리 드레스예요. 정말 입어보고 싶네요. 그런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오늘 예쁜 공주 드레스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드레스를 만들 색종이 한 장, 그리고 풀과 가위가 필요해요. 풀, 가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색종이 한 장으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은 어떤 색인가요? 작은 슥슥이는 노란 색깔, 개나리 색깔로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고 시작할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뿅 뒤집어서 길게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을게요. 이렇게 반 접을게요. 좀 쉽게 접을 수 있도록 반을 쓱쓱쓱 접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펼쳐서 가운데를 중심으로 위아래 반을 접어주세요. 가운데로 쓱쓱쓱 접고요. 위쪽도 아래로 이렇게 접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를 뒤집어 볼까요? 뿅 뒤집어서 뒤쪽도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고 위쪽도 아래로 쓱쓱쓱 쓱쓱쓱 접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앞쪽은 이런 모양, 뒤쪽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생기죠? 자, 이제 허리를 만들어 줄 건데 가운데가 여기라면 가운데서 조금 위쪽을 그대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그리고 이 정도, 요 정도만 두고 다시 계단 접기로 위로 요 정도 두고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옆쪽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앞쪽 있죠, 앞쪽. 여기를 이렇게 세모가 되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왼쪽도 똑같이 세모가 되도록 이렇게 접어줘요. 자, 여기를 다시 펼쳐서 얘를 이렇게 벌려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번에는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안으로 쏙 이렇게 들어갔죠? 여기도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눌러줘요. 되었나요? 자, 그리고 여기 뒤편 있죠? 뒤편을 그대로 접어서 뒤편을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있었다면 뒤로 이렇게 접어서 뒤쪽은 이렇게 접히겠죠? 개미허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왼쪽도 이렇게 접는데 이 끝부분과 여기 끝부분과 여기 끝부분이 일치하도록 비슷하도록 이렇게 접어줘요. 여기와 여기 위치가. 자, 이렇게 해주면 개미허리가 완성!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끝부분과 위쪽 오른쪽 이 끝부분 대각선으로 이렇게 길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자, 왼쪽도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펼쳐졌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얘를 이 뒤에 보면 일자예요. 일자. 일자대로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쪽도 그대로 이렇게. 자, 이번에는 풀. 자, 풀을 가지고 풀을 여기 이렇게 접었죠? 얘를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 이렇게 풀을 바를게요. 바르고 꾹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꾹 눌러서 붙여주고, 자, 왼쪽에 여기도 뒤쪽으로 갔던 친구를 해서 이렇게 그냥 접어줄 거예요. 여기 안쪽에 이쪽에 풀을 발라줍니다. 그대로 꾹 눌러줘요. 자, 여기를 붙여주고, 자, 이번에는 가운데 이 부분을 가위로 돌려서 반 정도만 잘라줘요. 반 정도만 잘라주고 이 끝부분에서 잘라진 이 부분 가운데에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끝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뒤쪽 이 부분은 보이지 않도록 그냥 처리해 줄게요. 그대로 그냥 이렇게 접어서 얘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그냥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여기도 그냥 이렇게 좀 접어서 앞에서만 안 보이면 되니까 살짝 접어줘요. 이 부분 접어주고 여기도 풀을 발라서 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자, 이번에는 뒤쪽에 여기 아랫부분, 여기 끝부분 있죠? 끝부분에서 위쪽 끝까지 이렇게 펼쳐서 여기는 최대한 밖으로 빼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대로 여기 오른쪽도 끝까지 이렇게 해주고 그대로 이렇게 해서 접어줍니다. 짠! 우아하면서 화려한 멋진 드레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뒤쪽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도 풀로 붙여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풀로 이렇게 하고 그대로 꾹 눌러줘요. 꾹 그대로 꾹 자, 이렇게 붙여주고요. 자, 이제 완성되었네요. 너무 예쁜 공주 드레스예요. 너무 예쁘죠? 뒤에도 깔끔하게. 자, 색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멋진 드레스를 만들 수 있답니다. 자, 완성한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유튜브 네이버 TV에 구독, 알림도 많이 신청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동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예쁜 공주 드레스를 같이 한번 접어봤는데요. 쉬우니까 우리 친구들 모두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안녕!